여러분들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생각이 중요한 것은 우리의 행동이 생각을 통해서 나옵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그렇게 규정이 되고 내 삶이 그와 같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잠언 이십삼 장에 보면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이라고 했어요. 우리의 생각이 어떠한지 그 생각을 따라서 나의 인격이 됨됨이, 내 사람이 됨됨이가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생각하라는 것은 뭐냐? 계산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판단하고 고려하라는 겁니다. 너희가 생각 없이 살지 말고 고민해보고 판단하고 살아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했어요. 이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했으면 배우고 듣고 본 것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아는 지식으로 그치지 말고 생각하는데 머물지 말고 배운 것으로 머물지 말고 이제 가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랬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우리의 마음도 깨끗하고 우리의 생각이 허탄한데 죄악 가운데 허망한 데 두지 않아요. 하나님 기쁨을 위해서 내가 생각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하고 실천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고 이것들을 묵상하고 이것들을 늘 우리의 삶 가운데 마음에 기리고 실행하면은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인도하셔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 평강 가운데 일련의 삶을 인도하는 거예요.